안녕하세요, 포커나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리고 칠월 이십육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 테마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잘 하셨나요? 자, 컨텐츠를 만드는 시간은 일요일날 오후입니다. 제 일이 있어서 좀 늦게 올리는데, 어, 미국장이 계속 하락을 하다가 이제 반등이 좀 나왔어요. 근데 이것도 반등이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 지난번에도 한번 반등을 보이는 척 하다가 또 한번 삼, 사 퍼센트 해, 어, 떨어졌거든요. 일단은 이번 주에 미국의 금리 인하 여부가 또 한번 결정이 나죠. 아마도 이번에는, 어, 동결할 가능성이 높고 구월에 금리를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환율을 봤을 때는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더라고요. 환율이 지금 크게 떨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일본은 환율이 많이 올랐고요. 어떻게 됐든 시장의 분위기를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어, 어, 급상승보다는 아마 횡보나 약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특히 팔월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다시 그 해리스 부통령, 예, 그 다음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시 한번 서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이제 뭐, 그 뭐죠? 그, 아, 리서치 결과들이 나오면서 또 오르락 내리락 할 겁니다. 각자 그 각 테마별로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해 놓으시면 아마 훨씬 더 매매가 좀 유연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트럼프 테마는 몇 종목 안 되죠. 한 두세 종목 되는데, 그 해리스 테마 관련한 것들은, 어, 시간에도 올라왔지만은 뭐 낙태 관련한 얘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비트코인 관련한 종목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음, 아, 음, 또 뭐 있지? 아, 대마. 대마 관련한 종목들, 이런 것들이 이제 아마 계속 이슈가 되지 않을까 그러게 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시장에서는 서학개미가 엔비디아를 갖다가 이제 순매도를 한다고 계속 이번에 하락을 하면서 아마 많이 매도를 하는 것 같은데 순매도로 전환이 됐다는 뉴스도 있습니다. 자, 일단 미국장이 끝났으니까 한 일주일 동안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장 보고, 그 다음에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 다우존스 산업지수부터 한번 볼까요? 다우존스 산업지수. 어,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지난번에 우려했던 일 차 지지선이 깨진 다음에 바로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일 점 육사 퍼센트 많이 올랐습니다. 일 점 육사 퍼센트 올라왔고, 지난주에 이제, 어, 월, 화, 수, 목 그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거죠. 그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요게 이제 월, 화, 수, 목, 금인데 지금 시-, 월요일날 시작했던 가격까지 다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주봉 같은 경우는 양봉이 나온 거거든요. 예, 그래서 다우지수 산업지수는 뭐 문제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확실하게 음봉을 만들었어요. 그죠? 여기 오 일 동안 움직임이 나온 건데 오 일 동안에 월화는 괜찮았지만 수요일 급락했고요. 목요일도 상태가 안 좋았는데 금요일날 약간 반등이 나와 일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지만 이거 상승이라고 보기도 힘들고, 지난번에 여기도 예, 요렇게 움직임이 나왔다가 쭉 빠졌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이러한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삼 일 세 번 연속이에요. 세 번 연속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다음 주도 또 한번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보셔야 되는데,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지금 맥점인데 이 맥점이 깨졌어요. 이 맥점 만 칠천오백을 확실하게 돌파를 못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저점을 또 오픈을 해놔야 되는데, 이번엔 만 칠천, 그죠? 그 다음은 어, 만 육천오백까지 또 빠지는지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수가 계속 밀릴 수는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아, 내일 이번 주에 금리 인하 관련해서 좋은 얘기가 좀 나온다 그러면 좀 올라오지 않을까 지켜보고 있고요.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지금 역시나 비슷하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에스앤피도 예, 음봉을 만들었어요. 주봉으로는 지금 보면 월화는 괜찮았는데 수목 금요일날 조금 반등을 했고 수요일날이 조금 안 좋았죠. 어, 우리나라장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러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장 같은 경우는 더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선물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뭐 줄하락이죠. 반등이 없이 거의 그냥 줄하락입니다. 계속 밀리고 있어요. 물론 금요일날 영 점 사삼 퍼센트 플러스를 만들었고 움직임이 나왔지만은 시장의 움직임은 상당히 안 좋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사드나 이런 추세를 한번 보면 아침에 여기서 매수가 나왔었죠. 매수 나왔고 뭐 그 다음에 짧게 매수 나왔는데 여기서도 매수, 여기 매수, 요거 매수, 요거 짧게 매도, 요거 그 다음에 매수, 이렇게 마지막에 매도인데 크게 움직이는 것들은 별로 없다. 뭐 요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변동성이 별로 없을 때는 선물 매매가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아요. 선물은 변동성을 먹고 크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짧게 매수 신호 나왔을 때 thank you하고 먹는 거고, 여기서는 매도 나왔네요. 여기서 매수, 매수, 매수. 그쵸? 오, 열두 시가 넘어가면서 매도가 나왔다가 오후장에 매수, 그 다음에 막판에 매도. 시장은 막판에 좀 반등이 나왔어요. 그쵸? 반등이 나왔지만은 그래도 뭐 시장이 그렇게 크게 올라온 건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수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지수도 이제 일주일 동안 어떻게 된다? 월, 화, 수, 목, 금. 참, 예, 코스피, 아, 이건 코스닥이구나. 코스닥이니까 저 뭐하죠? 예, 코스피. 코스피도 월, 화, 수, 목, 금. 금요일 날만 살짝 반등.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월, 화, 수, 목, 금. 뭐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계속. 그나마 수요일이 조금 나았는데 뭐 그것도 좀 뭐하고 결국에는 목금, 예, 여전히 못 올라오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이제 미국 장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좀 확실한 시그널을 준다고 그러면 모르겠지만 안 그렇다고 그러면 아마 시장이 또 한번 출렁할 가능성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은 티엠에프 사태가 생각보다 좀 심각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꾸 언론에서 뉴스를 타죠. 지금 티엠에프에서는 일단 현재 어, 뭐 피해자들만 있고 그 다음에 더 이상 이제 뭐 돈을 안 돌려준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뭐 많이 돌려줬다는 얘기도 있고 뭐 뉴스가 있긴 한데 뭐 그런 거는 전 잘 모르겠고, 일단 지금 티몬 위메프 사태가 일단은 소비자 피해가 일단은 일 차 소비자 피해가 있을 거고 이 차로 이제 기업들이 피해가 있겠죠. 어, 돈이 더 이상 지급이 안 된다. 예, 그러면 아마 생각보다 이 문제는 커질 가능성이 있고, 제가 동방을 계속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금요일날 케이씨티씨가 상한가 갔어요. 케이씨티씨도 요것도 쿠팡 관련한 종목이죠. 지금 쿠팡이 일단은 일당 토지, 일당이라고 그러면 일 등 주제, 예, 일 등이죠. 쿠팡이 이제 계속 아도를 칠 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케이씨티씨, 동방 얘네들은 앞으로도 계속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티몬, 위메프 셧다운 관련한 종목, 예, 케이씨티씨, 동방 앞으로 계속 지켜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 코로나십구 관련한 걸로 해서 에스엘바이오, 요거는 위고비 품질 관리에 대한 기술 이전 됐다는 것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다음에 올라와서 상한가까지 올라왔고요. 퀀타매트릭스, 요거는 전일 상한가 같은 종목이죠. 요거, 어, 신속 항균제 감수성 통합검사 솔루션 네이처지 본지에 뭐 됐다는 것 때문에 시작하자마자는 쭉 밀렸지만은 바로 반등해가지고 상한가까지 갔고, 엔젠바이오, 요거 글로벌 제약사 바이엘 코리아 진단 및 항암 분야 업무 협약을 했다는 것 때문에 엔젠바이오 올라왔고, 그 다음에 셀리드, 요거는 어, 아데노이드 바이러스 벡터 플랫폼 관련한 걸로 해서 상한가 들어갔고, 네오리진 같은 경우는 음, 루나 아이피 기반 게임 중국 판호 급등했다는, 판호 뭐 판호를 발급했다는 것 때문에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바이오 관련한 종목들이 이슈가 많죠. 그리고 바이오 관련한 종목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관련한 종목은 트럼프가 되든, 어, 헬리, 예, 해리스가 되든, 예, 이슈가 될 거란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계속 올라갈 거란 얘기도 있고, 특히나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어, 삼성 바이오에피스 같은 종목이 실적이 최고 실적이 나오면서 계속 바이오 관련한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이쪽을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예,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상한가입니다. KCTC. 자, 티몬 유엠에프 셧다운 우려 쿠팡 테마로 해서 KCTC 상한가 들어갔고요. 에스엘바이오. 자, 노보노디스크 위고비의 품질 관리에 대한 기술 이전 완료를 했다는 것 때문에 에스엘바이오, 에스엘에스바이오, 예, 움직임 나왔고요. 퀀타매트릭스. <clears throat> 자, 올인원 신공 항, 항균제 감수성 통과 요거 네이처지 본지에 게재됐다는 것 때문에 퀀타매트릭스는 투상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엔젠바이오, 글로벌 제약사 바이엘 코리아와 진단 및 항암 분야 업무 협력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엔젠바이오 상한가 들어갔고, 셀리드는 지금 사상째예요. 그죠? 아데노바이러스 벡터 플랫폼 기술 이전, 미국 러시아 특허. 기술을 갖다가 미국 러시아에 특허했다는 것만도 이렇게 올라오는 건 좀 그렇고 같은데, 하여튼 뭐 시작하자마자 상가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내시면 되는데, 아, 무섭죠. 그죠? 무너지면 이거는 그냥 하한가 갈 가능성도 높아요. 그죠? 음, 어쨌든 이러한 이슈 있습니다. 셀리드. 자, 오늘은 기관과 외인이 같이 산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넥스를 갖다가 기관과 외인이 같이 샀네요. 자, 한번 볼까요? 자, 바이넥스 십칠 퍼센트인가요? 시간외로는 크게 안 오르고, 바이넥스는 기관에서 이십구만 주, 어, 외인이 약 오십만 주 정도 매수를 했어요. 지금 이날도 기관이랑 외인이랑 같이 산 걸로 기억하는데 칠월 오일이네요. 칠월 오일이면은 기관에서 십삼만 주, 외인이 육십만 주. 자, 내일 갭 예상하고요. 얘는 앞으로 세게 움직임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그래서 바이넥스는 내일 아침에 뭐 시가로 공략하실 분들은 공략을 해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 물론 이제 이렇게 꼬리를 달아요. 항상. 예, 꼬리를 달았다가 올라오지만 거기 꼬리 달고 반등이 나오면 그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음, 이게 바이오시밀러 쪽이죠. 그죠? 그래서 어, 아마 그 관련돼 있는 생물보안법 관련한 이슈로, 예, 움직임이 나오지 않나, 예, 그렇게 보고 있고요. 삼성 이엔에이 요거 말씀드렸죠. 요것도 마찬가지 이때 시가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삼성 이엔에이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올랐어요. 뭐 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고, 한화시스템, 그죠? 한화시스템은 이날 급등을 했다가 빠졌다가 다시 외인이, 어, 기관이 삼십만 주 정도, 외인이 십일만 주 정도 순매수를 했고요. 자, 그 은행주들, 케이비금융, 뭐 하나금융, 우리금융지주 이런 종목들 기관이랑 외인이랑 같이 매수한다고 그랬는데, 케이비금융이 기관에서 십만 주, 외인이 삼십삼만 주를 매수했고, 우리금융지주가 제일 많이 올라왔죠. 예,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지금 외인에서만 육백만 주 정도 순매수를 했습니다. 와, 대박이다. 예, 예, 이거는, 이런 거는 무조건 대박이에요. 그쵸? 우리금융지주는 여태까지 이렇게 거래량 많이 터지면서 올라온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예, 처음인 것 같아요. 미쳤죠. 네. 우리금융 마찬가지, 신한지주, 예, 신한지주도 마찬가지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케이비금융 마찬가지, 뭐 하여튼 전부 다 올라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는 뭐 바이넥스 보시면 되겠죠. 예, 바이넥스가 월요일날 아침에 공략을 해볼 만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케이비금융 아마 조금 더 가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기관과 외인이 좀 분리해서 산 것들 한번 볼게요. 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미쳤죠. 예, 요즘 중공업 관련한 종목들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이십만 원 찍고 떨어지는데, 지금 기관에서 만 이천 주, 외인이 이십오만 주를 샀어요. 미친 듯이 올라옵니다. 매일매일 움직임 나왔는데 결국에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현대미포조선 얘네들 전부 다 기관과 외인, 이거는 기관에서 이십만 주 샀네요. 하여튼 둘이 꿍짝꿍짝 잘 맞아요. 네, 그리고 계속 주가 오르고 있으니까 얘네들은 당분간은 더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특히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에스티엑스중공업도 매수했죠. 그래서 에스티엑스중공업 있잖아요. 에스티엑스중공업도 같이 기관과 외인이 같이 매수하고 있거든요. 요것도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에스티엑스중공업, 아이고야, 요거 기관에서 약 십오만 주, 아, 외국인이 십오만 주, 기관은 사만 육천 주 샀고요. 자, 바이넥스는 아까 말씀드렸고, 에이치디 현대미포조선 마찬가지, 현대로템도 계속 사고 있죠. 기관에서 오십사만 주 샀어요. 예, 계속 올라오고 있고, 현대 이엔에이 마찬가지, 기관과, 기관에서 약 구십오만 주, 외인들이 백만 주를 샀네요. 이건 건 무조건 올라가는 거죠. 이런 거는 무조건 올라갑니다. 예. 됐죠? 그래서 바이넥스는 아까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흐름 봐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자, 고점 돌파 종목들 한번 볼까요? KCTC. 자, KCTC. 예.
자, 케이씨티씨, 예, 상승세 탄데, 케이씨티씨는 움직인 게 열 시 반부터 움직임 나왔는데 갭으로 떠서 움직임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요때 아마 제가 잠깐 자리를 비웠던 때인 것 같아요. 예, 그때 움직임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에스엘바이오 뉴스 뜨자마자 바로 상한가 붙어버렸습니다. 아침에 말씀드렸는데, 아침에 말씀드렸을 때는 뉴스가 없었거든요. 근데 얼음 만든 다음에 패대기 나오는 거 보세요. 엄청 패대기 나왔죠. 그 다음에 뉴스 뜨고 바로 상 붙어버렸는데, 상이 잠깐 무너졌다가 음, 지키긴 했는데 요것도 계속 움직임 나오나 보시고, 엔젠바이오 역시나 마찬가지 뉴스 뜨고 급등했습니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움직임 나오는데, 요즘은 바이오 쪽에서 바이오 쪽에서 뉴스가 뜨면 그 뉴스가 생각보다 세게 먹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기에 뭐 요런 종목들 잘 해서 보시면 되고, 엔젠바이오도 뉴스 뜨고 얘도 살짝 조정을 줬죠. 조정은 기본적으로 사, 오 퍼센트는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 사, 오 퍼센트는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올라왔다가 상한가까지 들어갔습니다. 대양금속. 대양금속은 왜 올라왔는지 모르겠어요. 예, 요게 이제 지금 저가 금속 관련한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이재명 관련한 종목이라고 하는데, 글쎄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면 될 것 같고, 네오리진 이제 루나 아이피 기반 게임 중국 판호 발급하는 것 때문에 일, 예, 올라왔는데 시간외로 밀렸고요. 동방, 예, 이거 제가 바닥에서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어제부터도 말씀드렸는데 목요일부터 계속 말씀드렸는데 얘가 아침에 빠졌죠. 시작하자마자, 그죠? 시작하자마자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는데 계속 횡보를 하다가 점점점, 제가 이거는 진퉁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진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에는 수급이 들어오고 중간중간 수급이 들어오면서 결국에는 올라왔고 시간외로는 밀렸습니다. 케이씨티씨가 아마 조금 더 간다 그러면 동방도 움직임 나올 가능성 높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저는 뭐 케이씨티씨, 그 다음에 위고비 관련한 에스엘에스바이오 요 종목 좀 지켜보시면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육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 테마 분석해 드릴게요. 자, 올라왔던 종목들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씨티씨부터 보죠. 자, 케이씨티씨는 티몬 위메프 셧다운 우려로 쿠팡 독점 수혜주. 그래요? 그죠? 예, 케이씨티씨. 어, 장 막판에 붙어버렸어요. 장 막판에. 제가 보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어쨌든, 어, 예, 요때 쿠팡 관련한 걸로 해서 뜨고, 뭐, 이차론, 거의 이차론까지 갔다가 무너졌습니다. 어쨌든 얘네들 세게 올라왔고요. 요거 관련해서 움직임이 나오는 거는 역시나 동방.
네, 동방 같이 보시면 됩니다. 동방도 마찬가지. 요것도 올라올 때 보면 수급이 들어온 다음에 밀리고 계속 이랬죠. 예, 시간으로는 조금 밀렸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은 어, 쿠팡 관련한 이슈로 해서 계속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엘에스바이오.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게 올라왔습니다. 그쵸? 에스엘에스바이오 올라온 상황에서 뉴스 뜨고 바로 상 들어간 종목이죠. 그죠? 요거는 노보노디스크 비만 치료제 위고비 품질 관리에 대한 기술 이전 완료했다는 것 때문에 올라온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퀀타매트릭스. 자, 퀀타매트릭스 전일 갭 떠서 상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날도 마찬가지예요. 갭 떠서 상 들어갔는데 얘 지금 미는 거 보세요. 저점이 마이너스 칠 퍼센트니까 시가에 들어오더라도 마이너스 칠, 팔 퍼센트까지 빠졌다는 얘기예요. 그런 다음에 다시 시가를 돌파를 하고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시가를 돌파를 하면 그만큼 세게 올라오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퀀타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어, 올인원 신속 항균제 감수성 통합검사 솔루션 네이처 본지에 예, 실었던 것 때문에 올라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엔젠바이오. 엔젠바이오는 바닥에서 움직임 나왔는데 어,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시면 뉴스 뜨고 확 올라왔죠. 그죠? 예, 뉴스 거의 쓰면서 거래량 치고 올라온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바이엘 코리아 진단 및 항암 분야 협력하기로 했다. 요거 때문에 올라온 거고, 셀리드. 아, 이거 무서운 종목. 예, 셀리드. 자, 아데노바이러스 벡터 플랫폼 기술 미국, 러시아 특허했다는 것 때문에 그 이슈 때문에 이렇게 올라옵니다. 매일매일 갭 떠서 올라오고 갭 떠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부럽죠. <laughs> 그쵸? 예. 그리고 상한가도 한번 찍으면 안 풀려요. 그죠? 예, 상한가도 한번 찍으면 절대 안 풀립니다. 대양금속. 대양금속 같은 경우는 어, 저가 금속 관련한 종목이고요. 이재명 관련한 종목인데 뭐 특별한 뉴스 없이 올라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오리진. 자, 루나 아이피 기반의 게임이 중국 판호를 갖다가 발급받았다는 것 때문에 예, 그 뉴스 뜨고 올라온 거네요. 하스. 자, 요거 하스도 좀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수급은 아직 확실하게 들어온 게 아니네요. 근데 바스가 바닥에서 세게 올라왔죠. 자, 지금 보시면 아침에 예, 아침에는 살짝 움직임 나오다 말았는데, 예, 점심 때부터 이 한 시부터 수급이 들어오는데 수급 들어오면 바로 밀어버리죠.
이런 종목들이 의외로 많다고 말씀드렸죠. 수급이 들어오자마자 죽는 종목은 버티는 게 아니에요. 버티지 마시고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꼭 챙겨주시면 되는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명문제약. 알츠하이머 협회 국제 컨퍼런스 기대감으로 치매 관련한 걸로 해서 움직임 나온 건데, 아, 얘도 진짜 어렵게 움직임 나오네요. 치매 관련한 종목 시간외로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네이처셀. 자, 코로나십구가, 코로나십구가 지금, 어, 일본 같은 경우도 그렇고 미국 같은 데도 그 변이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다고 그러거든요. 그거 관련해서 네이처셀이 움직임 나왔고, 아까 말씀드렸던 치매 테마 관련한 걸로 해서 같이 올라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이처셀, 그 다음에 피씨엘, 이 종목들이 코로나십구 관련된 테마이기도 하면서 치마 관련한 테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아, 이 종목 중에서 뭘 볼 거냐고요? KCTC, 에스엘, 에스엘에스바이오. 아, 나머지는 얘도 갈 것 같긴 한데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KCTC 움직임 보는 거 보면서 예, 동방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갭상승 예상 종목 보죠. 여기에 이제 한 종목이 빠졌는데 그 종목은 거래량이 좀 적어서 제 기준에 안 맞기 때문에 뺐어요. 그래서 요 종목들을 보시면 됩니다. 자, 갤럭시아에스엠. 자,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는 요거, 어, 예, 해리스 부통령, 예, 가상 대결에서 트럼프의 우위를 하고 있다 뭐 이러고 있는데, 어쨌든 그 관련한 비트코인 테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비트코인 테마. 해리스, 예, 그쵸. 해리스 대통령도 밀죠. 트럼프 대통령도 밀고, 예, 트럼프, 해리스, 트럼프 전 대통령, 해리스 부통령이 미는 비트코인 때문에 이제 움직임 나온 거고요. 명문제약. 명문제약은 이십팔 일부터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열리는 알츠하이머 국제학회에 관련돼 있는 걸로 해서 올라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외로 육 퍼센트. 명문제약. 아, 아까 했구나. 자, 유니테크노.
아, 그 명문제약은 낙태 테마로도 돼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어, 현대약품 올라올 때 명문제약 같이 후발주로 움직이는 거 말씀드린 것처럼 명문제약은 낙태약 관련한 걸로 보시면 됩니다. 유니테크노는 지난번에 삼성 에스디아이 미국 레, 어, 넥스트 에라인가요? 에라 에너지와 일조 규모의 이에스에스 배터리 공급에 임박했다는 것 때문에 유니테크노 말씀드렸는데, 유니테크노 그 관련된 이슈가 조금 다시 부활하나 봐요. 그래서 지금 시간외로 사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압타바이오. 자, 압타머사이, 압타머사이언스. 어, 면역 항암제 제약업체 관련해서 시간외로 올라온 건데, 요거는 뭐 동시호가에 올라온 것 같아요. 동시호가에 올라왔고 시간외로도 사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바이오플러스. 요거 마찬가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던 건데, 실제 주가는 별로 움직임이 없었어요. 근데 시간외로 올라와서 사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자, 비만 당뇨 치료제로 붙이는 패치 기술이 적용됐다. 그것 때문에 올라온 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 점 오 퍼센트. 자, 와이씨가 이제 반등 나올 때가 됐나요? 와이씨는 요거 에이치비엠 관련한 종목이죠. 그죠? 특별한 이슈 없이 시간외로 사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애머릿지. 자, 대마 관련한 종목이죠. 그쵸? 애머릿지. 자, 오바마 전 대통령이 해리스 지지 발표하는 것 때문에 대마 관련한 종목으로 올라왔고요. 시간외로 삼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얘가 제일 많이 오른 것 같죠, 오늘은. 예. 그 다음에 수젠텍, 치매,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테마, 그죠? 수젠텍 시간외로 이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바이오다인, 얘도 뭐 특별한 뉴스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면 됩니다. 워트, 요것도 에이치비엠 관련한 종목이죠. 예, 특별한 이슈 없는 신규 상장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간외로 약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네요. 에이프로젠바이오. 자, 요거 장 마감 후 에이프로젠바이오 글로벌 바이오 기업과 씨엠오 체결을 임박했다는 뉴스 때문에 예, 요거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예, 시장은 올라오는 종목만 올라옵니다. 올라오는 종목만 올라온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강하게 올라오는 이슈를 그걸 보셔야 되거든요. 지금 상한가는 없지만 여기서 지금 갤럭시아에스엠, 명문제약, 그죠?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은 다 이제 그 지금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골라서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주식이랑 선물 공부하고 싶으면 피케이 구 점 케이알 가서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피케이 구 점 케이알 가가지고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포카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